2026년형 KGM EV 픽업트럭, 드디어 국내 시장에 공식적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가 가진 전기 파워트레인의 성능은 물론 외관과 실내, 그리고 실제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가격 정보까지 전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전기 픽업 시장은 최근 몇 년 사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여전히 선택 가능한 모델은 제한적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KGM의 신형 EV 픽업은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오프로더 감성, 실용성, 전기 효율성까지 한 번에 잡으려는 소비자에게 어떤 평가를 받을지 기대가 큰 모델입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면 KGM EV 픽업트럭 2026은 기존의 내연기관 기반 픽업들과 확실히 차별화되는 전기차 디자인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전면부는 완전한 closed 타입 그릴 대신 공기 흐름을 고려한 절제된 패턴의 그릴 라인을 적용했고, 얇고 날렵한 full LED 헤드램프가 양쪽으로 길게 뻗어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주간 주행등, 은 픽업트럭답게 묵직함을 유지하면서도 동시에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을 갖추고 있어 멀리서 봐도 단번에 EV 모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직선 위주로 구성되어 픽업 특유의 강인함을 유지했지만 휠 아치 디자인과 20인치 알로이 휠은 전기차 특유의 에어로 효율까지 고려해 설계된 모습이 보입니다. 적재함은 기존 KGM 픽업 대비 더 넓어진 구조로 전동 tonneau 커버 옵션과 양방향 전력 공급 기능이 제공되어 캠핑이나 작업 현장에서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의 LED 시그니처 라이트 바는 야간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며 실용성과 디자인 완성도를 모두 갖춘 형태입니다. 24autotech, 이번에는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전기 픽업이라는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내기 위해 KGM은 기존 모델과 달리 훨씬 더 디지털화된 인테리어를 적용했습니다. 15인치급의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와 차량 통합 제어 기능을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새로운 운영 UI는 반응 속도와 직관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완전 디지털 계기판은 속도, 배터리 잔량, 토크 출력, 주행 가능 거리 등을 고해상도로 제공해 EV 운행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센터 콘솔은 기어 노브 대신 전자식 기어 selector와 대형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으며 무선 충전 패드와 USB-C 포트도 여유 있게 제공됩니다. 전체적으로 실내 소재는 이전 KGM 모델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정제된 느낌을 주며 통풍 열선 시트는 물론 전동식 요추 지지 기능까지 갖춘 덕분에 장거리 운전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열 공간 역시 넉넉하며 전기차 특유의 낮은 ambient 덕분에 주행 시 매우 조용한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성능입니다. KGM EV Pickup 2026은 듀얼 모터 기반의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하여 최대 420마력 수준의 파워와 약 680Nm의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는 즉각적인 가속 성능과 함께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충분한 견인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배터리는 약 92kWh 용량이 탑재되며 1회 충전 기준 약 420에서 460km의 실주행 가능 거리를 제공합니다. 급속 충전 시 30분 이내에 10%에서 80%까지 빠르게 충전이 가능해 장거리 이동에서도 큰 불편이 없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오프로드와 온로드 주행을 모두 고려한 dual setup 구조로 일상적인 승차감도 안정적이면서 동시에 거친 지형에서도 균형 잡힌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행 보조 시스템은 최신 업데이트 버전이 탑재되어 차로 유지 보조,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긴급 제동 보조 등 안전 기능도 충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2026년형 KGM EV 픽업트럭의 예상 출시 가격은 기본 모델 기준 약 5,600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사양은 6,500만 원대 후반까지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할 경우 체감 가격은 더 낮아질 가능성이 있으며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와 높은 성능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상당한 경쟁력을 가진 모델입니다. 오늘 살펴본 KGM EV Pickup 2026은 디자인, 실내 품질, 전기 파워 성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전반적으로 매우 잘 짜여진 모델이라는 느낌입니다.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픽업 기준을 찾고 계신다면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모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새 모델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